2024년 10월 넷째 주 오병이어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교회 소식입니다. 오병이어교회는 10월 20일 추수감사 주일을 맞아 성찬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올 한 해에도 풍성하게 공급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드리며 경건한 마음으로 성찬식을 진행하였습니다. 추수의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언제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과 육의 양식이 풍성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이문화센터에서는 유아미술 가을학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대상은 6세에서 7세이며 매주 화요일 오후 3시 30분에 진행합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 주간 진행된 은혜로운 교구 소식입니다. 5교구는 성공의 지름길 매일 잠언 읽기를 하며 감동되는 말씀을 서로 나누며 세상을 바르게 살 지혜와 지식을 구하고 있습니다. 11교구는 사업장에서 사랑방 양육으로 인간의 삶에 대해 공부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1교구 1지역은 지난 토요일 가족 축복 기도회를 진행하여 뜨거운 찬양과 은혜의 말씀, 자녀를 위한 기도와 맛있는 식사 교제하며 은혜로운 가족 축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4교구는 지난 화요일 정경미 목장에서 정영선 집사를 목자로 파송하는 목자 파송 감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충성된 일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감사와 기쁨으로 나아가는 평안한 한 주 되시길 축복합니다.